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정각입니다. 오늘은 십칠 강 B에 들어갑니다. 자, 처음 단어는 gift입니다. gift, 선물, 타고난 재능, 또 동의어로 present, present가 선물이라는 뜻이 있죠. 어, present는 뭐 현재라는 뜻도 있고 선물이라는 뜻도 있고 또 뭐 어디 어디 참석한, 출석한 그런 뜻도 있고, 그죠? 뜻이 많은 거죠. 이 gift라는 말은 give에서 나오는 명사입니다. give, give, 주다, 주다, 주는 것이 바로 선물이에요. 저 선물을 일본에서는 오쿠리모노, 오쿠리모노, 오쿠리모노 이렇게 표시합니다. 오쿠리모노. 그럼 이거는 이제 오쿠루라는 동사가 있어요. 음, 오쿠루, 오쿠루, 여기서 난 말이에요. 오쿠루란 말이 주다, 주다, 어, 선사하다, 선사하다, 선물하다, 선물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 정자라는 거는 줄 정자입니다. 줄 정자, 줄 정자예요. 그래서 오쿠리모노 하면은 선물, 남에게 주는 선물이고요. 그 다음에 텐푸노 사이노, 텐푸노 사이노, 천부적이다. 우리, 우리말은 타고났다 이런 말 하는데 일본에서는 천부적이다 이런 말하죠. 천부적인 재능, 사이노, 사이노, 재능. 어, 이 하늘 천자고 이 부자는 세금 거둘 부라는 거예요. 세금 거둘 부, 세금 거둘 부, 세금 거둘 부. 이 한자는 그죠. 한꺼번에 다 하려하면은 에, 일, 문부성에서 정해놓은 게 이천백삼십육 자라 그랬잖아요. 그죠? 이걸 한꺼번에 하려고 하면은 도저히 힘들어서 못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올 때마다 그때그때 익히시는 게 에, 잘하는 길입니다. 여기서 이제 텐푸노 사이노, 이 세금 거둘 부가 여기 써 있다 하는 거예요. 세금 거둘 부, 텐푸노 사이노, 천부적인 재능. 그럼 이 부자가 언제 쓰이느냐 하면 그죠. 어, 부과한다 할 때 씁니다. 부과한다. 뭐 세금을 부과한다 이런 말이죠. 저 그때 이 부자가 이거예요. 저 부과, 부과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저 이게 부과인데요. 후과입니다. 후과. 부과하다. 부과하다. 영어 단어는 뭐 impose 정도 되겠습니다. impose. 세금을 부과하다 할 때. 그 다음에 또 이 부자는 월부 할 때도 써요. 월, 월부. 월부로 뭐를 샀다 할 때. 그죠? 월부 할 때도 요 글자 씁니다. 저 발음은 겟부가 되겠습니다. 겟부. 겟부. 여기 월부, 월부. 저 예문을 보기, 보겠습니다. This gift is for you. This gift is for you. 저 이 선물은 너를 위한 거다. 이 선물은 너를 위한 거야. 네 것이야. これはあなたへの贈り物だ。これはあなたへの贈り物だ。 이것은 너에게, 너에게 주는 선물이다. 여기 への라는 말이 보이죠? 그죠? への,への. 이게 원래는 해입니다. 해. 하히, 후, 해, 호 할 때 해죠. への인데 발음을 할 때는 えの라고 읽어요. えの, えの. 글자는 해지만은 발음은 에로 읽습니다. あなたへの贈り物だ. 이 への라는 게 자주 쓰입니다. への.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에, 엄마에게 보내는 편지 이렇게 할 때 어미 모자 그죠? 母への手紙, 手紙 편지. 母,母への手紙, 手紙 엄마에게 보내는 편지. 이런 때도 이 への, への인데 발음은 えの라고 읽어요. えの.母への手紙. えの 이렇게 쓰이고요. 또 회의, 회의에 참가한다 할 때 회의, 무슨 회의에 참가한다. 음, 저 회의는 이렇게 쓰죠. 会議라고 했습니다. 会議, 会議. 회의에 참가한다 할 때도 会議への参加, 参加, 참가. 会議への参加, 会議への参加. 회의, 회의 참가, 회의에 참가. 이런 때도 저 への, への라고 읽지 말고 への,への参加,会議への参加. 앞으로 그저 책을 읽어보시던 뭐 텔레비전 뉴스를 보던 이렇게 잘 지켜보면 이 への라는 게 굉장히 자주 사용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즉, 그 다음 보면은 he has a gift for languages. He has a gift for languages. 그는 언어에 대한 재능이 있다. 이때는 재능이라고, 재능이라고 해석이 되죠. 그죠? 재능, 탤런트를 얘기하죠. 탤런트. 彼は言語の才能がある。彼は言語の才能がある. 그는 언어의 재능이 있다. 언어를 言語라 한다 했습니다. 言語。彼は言語の才能がある. 자, 그 다음 말은 smart입니다. Smart. 단정한, 말쑥한, 또 영리한, 재치 있는. 자, 洒落た 하는 말이 보이는데요. 洒落た, 洒落た. 어, 이 洒落라는 말 되게 자주 나와요. 어, 뭐, 이 洒落라는 말은 멋을 얘기하거든요. 멋. 그래서 멋을 낸, 멋을 낸, 또 세련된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세련된, 洒落라는 말이 그래요. 洒落, 洒落た. 그 다음 スマートな,スマートな 가타카나로 표시했고요. 그 다음 영리하다는 말을 利口な 이렇게 표시합니다. 利口な,利口な. 이게 영리하다. 영리하다 하면은 뭐 또 clever라는 말도 있죠. 그죠? Clever, clever, clever. 이런 거는 비교급을 만들 때 요 뒤에다가 또 er를 붙여야 돼요. 그죠? Cleverer, cleverer. 최상급은 cleverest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利口な 하는 거는 영리한. 그 다음 気の利いた,気の利いた. 이거는 이제 気が利く 이런 말이 있는데요. 気が利く,気が利く. 세세한 데까지 신경이 미치다. 뭐 아주 그, 그 자질구레한 세시, 세세한 데까지 신경을, 신경을 쓰다 이런 말에서 気の利いた,気が利いた 이렇게 나오면은 이게 재치 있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그럼 이런 걸 찾아보려면은 이 기운 기자 있죠. 기운 기자 이거 되게 중요한 글자예요. 이게 뜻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기가 들어가 가지고 여러 가지 말을 만들거든요. 사전에서 꼭, 꼭 찾아보십시오. 찾아보면 이 気が利く 이런 말이 나올 거예요. 気が利く, 気が利く. 거기서 나오는 형용사라고 보시면 돼요. 気の利いた,気が利いた, 재치 있는. She looks smart in her new dress. She looks smart in her new dress. 그녀는 새로운 옷을 입어서 아주 스마트해 보인다. 단정해 보인다.
彼女は新しい服を着ると洒落て見える。彼女は新しい服を着ると新しい服を着ると洒落て見える。 그녀는 새 옷을 입으니까 새 옷을 입어서 洒落て見える 아주 단정해 보인다. 말쑥해 보인다. 見える, 見える는 보이다 했어요. 보이다. 보이다. 보다가 아니고 지금 여기서는 보이다 합니다. 보다는 見る였죠. 그죠? 보다는 見る고 보이다는 見える, 見える. 그럼 여기서 이게 왜 見える로 해석을 하느냐면은 여기 지금 이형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형식. 그러니까 이게 동사고 여기 소위 말하는 보어죠. 주격 보어죠. 소위 말하는 이형식이죠. 이형식. 그래서 이렇게 보이다로 해석을 합니다. 스마트해 보인다. 단정해 보인다. 그 다음 Alice is a smart girl. Alice is a smart girl. 앨리스는 영리한 소녀, 재치 있는 소녀이다. 아리스와 利口な少女である. 아리스와 利口な少女である. 에, 앨리스는 영리한 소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스마트, smart나 clever가 좋은 뜻으로 해석을 했는데, 그죠? 또 이 말이라고 하는 거는 그 문맥에 따라서 또 뭐 아주 이 영리하다 이런, 이런 건 좋은 뜻으로 쓰이죠. 근데 또 뭐 안 좋은 뜻으로 쓰이는 경우도 있어요. smart나 clever가 어, 좋지 않은 뜻으로도 사용될 수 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아, 여기까지 십칠 강 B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